코웨이 노블청정기 필터 자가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총 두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가관리 전 제품의 전원을 꼭 꺼주세요. 포디 프리필터 관리법입니다. 포디 프리필터의 관리 주기는 이에서 사 주입니다. 후면 덮개는 제품 후면 파워 코드 상단에 있습니다. 후면 덮개 하단부에 있는 손잡이를 당겨 덮개를 분리해주세요. 전면에 보이는 필터 트레이의 손잡이를 잡고 당겨서 뺍니다. 필터 트레이에서 포디 프리필터를 분리합니다. 세척 가능한 곳으로 이동해 입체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샤워기를 분사하며 세척해주세요. 이제 외부면에 남은 먼지를 세척해주세요. 세척이 끝난 포디 프리필터는 물기를 털어 세워서 건조해주세요. 더 꼼꼼한 세척을 원하시면 포디 프리필터의 결합부 한쪽을 분리해서 내 외부를 확인한 후 먼저 내부를 샤워기로 세척해주세요. 뒤집어서 외부도 세척해주세요. 세척이 끝난 포디 프리필터는 물기를 털어 건조해주세요. 건조가 끝난 포디 프리필터의 내 외부가 바뀌지 않도록 결합부를 다시 체결하고 포디 입체 필터와 세척한 포디 프리필터를 결합한 후에 제품이 같이 밀리지 않도록 주의하며 필터 트레이를 다시 밀어 넣어주세요. 트레이가 끝까지 들어간 것을 확인한 후 후면 덮개의 상단부를 홈에 맞추고 장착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후면 덮개가 제대로 장착되지 않으면 제품의 성능이 떨어지거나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덮개가 완전히 장착되면 프리필터 관리가 끝납니다. 다음은 포디 입체 필터 교체법입니다. 포디 입체 필터의 교체 주기는 일 년으로 교체 시기가 되면 알림톡이 발송됩니다. 포디 프리필터와 포디 입체 필터를 들어올려 분리해주세요. 포장을 제거한 새 포디 입체 필터를 펼치고 사각형 모양으로 세워주세요. 포디 프리필터와 새 포디 입체 필터를 결합해서 필터 트레이에 재장착해주시면 필터 교체가 끝납니다.